할렐루야. 2021년 새해를 주시고 그 둘째 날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 새벽에도 영상 새벽기도에 참여해 주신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내일 새해 주일입니다마는 우리가 강화된 방역 조치로 인해서 영상 예배를 내일까지 각 가정에서 드리게 됩니다. 오늘 정부에서 그 다음 단계 어떻게 할지 발표가 있다고 하는데요. 썩 좋아진 상태는 아닌 것 같은데요. 지혜롭게 잘 판단하셔서 또 그 다음 조치가 발표되기를 원하고요. 어떤 상황이 나오든지 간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멈출 수 없고요. 주시는 창조적인 지혜 가운데, 지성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해야 할 것이고요. 또 이 상황이 우리로 인해서 더 나빠지는 일이 없도록 더 책임감을 가지고 또 대한민국 백성의 구성원으로서도 또 지역사회의 지역민으로서도 사명을 잘 감당해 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550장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찬송가 550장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입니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됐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매였던 종들이 돌아오네. 오래전 선지자 꿈꾸던 복을 만민이 다 같이 누리겠네. 보아라 광야에 화초가 피고 말랐던 시냇물을 흘러오네. 이 산과 저 산이 마주쳐 울려 주의 은총을 찬송하네.
땅들아 바다야 많은 섬들아 찬양을 주님께 드리어라. 싸움과 죄악이 가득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하루도 온 세계 창조하신 우주 만물로 영광을 받으시고 특별히 저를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 영암읍 교회와 성도들을 통하여 예배를 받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각 가정에서 하나님께 불러 올려드린 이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이웃들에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며 우리 가정이 교회인 것이 증거되는 큰 복을 이 새벽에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누가복음입니다. 네, 누가복음 1장 39절에서 56절까지입니다. 1장 39절에서 56절, 26절에서 55절까지, 38절까지 말씀은 예수님의 수태고지란 제목으로 제가 주일날 말씀을 금년 말에 전했기 때문에 오늘 본문은 1장 39절에서 56절까지를 봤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마리아의 사가랴의 집을 방문한 내용하고 마리아가 찬가를 올려드린 부분입니다. 자, 찾으셨으면 1장 39절부터 56절까지 같이 읽음으로 받습니다. 이때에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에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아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보라, 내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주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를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마리아가 석 달쯤 함께 있다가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아멘. 우리는 어제 서문을 통해서 누가복음의 내용을 소개받았습니다. 24장 전체를 다 읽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누가복음을 시작하는 우리 번역으로는 맨 첫 시작이 내용입니다. 우리에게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한번 합시다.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그 내용 중에서 오늘 특별히 마리아가 천사로부터 수태고지를 받고 또 그것을 믿음으로 아멘으로 받고요. 친척이었던 사가랴의 집을 방문하여 엘리사벳과 나눈 대화의 부분을 먼저 보겠고요. 두 번째로는 그 이후에 마리아가 자신 안에 잉태된 생명, 위하여 또 그가 어떤 사명을 감당할 것인가를 찬송가로 부르는, 찬가로 찬미로 부르는 내용을 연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리아가 가브리엘 천사의 수태고지를 받고요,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다 이렇게 응답을 하지요. 기꺼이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런 뜻입니다. 근데 어떻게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어떻게 이걸 받아들일 수 있냐는 겁니다. 기꺼이 그 일이 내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할 수 있냐는 겁니다. 이건요, 마리아가 자기를 누구로 규정했느냐 하는 것에 의해서 이게 아멘으로 받아지기도 하고요, 반대로 거부되기도 하는 부분이에요. 근데 마리아는 자기 자신을 도대체 어떻게 규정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천사의 수태고지가 그대로 자신에게서 응하기를 원하는 아멘 응답을 할 수 있었냐는 건데요. 마리아는 자기 자신을 종으로 여겼습니다. 뭘로 여겼다고요? 종으로 여겼다는 겁니다. 당시에 종의 제도가 있었고요. 그 종의 제도가 사문화된 것이 아니고 종의 제도가 굉장히 가득했던 때에 자신을 종이로 여긴다고 하는 것은 이건 참 어마어마한 사실인데, 마리아가 자신을 종으로 여겼기 때문에 이 일이 가능했습니다. 오늘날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내게서 이루어지려고 하면 내가 누구로 규정을 해야 되겠어요? 종으로, 나를 종으로 규정하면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아멘으로 받아들이게 되고 기꺼이 받아들이겠습니다. 제가 그 일을 준행하겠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근데 아무리 하나님의 뜻이 강권적으로 역사되어도 내가 나를 종으로 규정하지 아니하고 주인으로 규정을 하면요, 그것은 거부되는 거죠. 수용되기가 어려운 것이지요. 마리아가 자신을 종으로 규정하여 천사가 저에게 알려주신 이 수태고지가 그대로 수용되었고요. 자, 이러고 나서 마리아가 자신의 친척 집이었던 사가랴의 집을 방문을 합니다. 사가랴의 집에 방문을 해서 요즘으로 말하면 노크를 했는지 또 벨을 눌렸지 않겠습니까? 이 마리아를 보자마자 사가랴의 아내였던 엘리사벳이 다음과 같은 말을 합니다. 복중에서 뛰논다, 이런 말을 해요. 복중에서 뛰논다.
아직 정혼은 했지만 결혼식을 정식 치르지 않았고요. 또 가브리엘 천사가 와가지고 마리아에게 수태고지를 한 이 사실을 알린 바도 없습니다. 첫 대면에서 보자마자 복중에서 뛰논다고 하는 이 말을 엘리사벳이 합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지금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성령 충만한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자, 누가복음의 특징을 이야기하면서 성령의 역사가 또 성령의 충만함이 가득한 성경이 누가복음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벌써 성령의 충만입니다. 그리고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리아가 잉태한 사실을 전혀 알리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라고 엘리사벳이 말합니다. 그러나 초점은 마리아가 아닙니다. 그 초점은 누구예요? 마리아의 복중에서 그 생명이 자라고 있는 그 아기, 몸 안의 아기에게로 문안 인사가 시작이 되고 그 문안 인사의 내용 그리고 그 3개월 동안에 머물러 있는 기간 동안에 온통 그 중심은 마리아가 아니고 마리아 안에 있었던 아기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43절 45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오니 이 어찌된 일인가? 보라, 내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아멘. 자, 이와 같은 성령 충만한 가운데 엘리사벳이 마리아를 축복하고 마리아 안에 있는 그 생명의 중심을 맞추고 이미 6개월 전에 자신 안에 잉태되어 있는 장차 이분이 세례 요한이 되잖아요. 이 세례자 요한이 마리아를 맞이하면서 저가 앞으로 예수님의 선구자요 예비자가 될 것을 이미 다 보여주는 내용까지를 엘리사벳이 마리아에게 말하자 이제 마리아가 응답할 차례입니다. 마리아가 응답하는 것을 마리아 찬가, 마리아 찬미 그렇게 말한 부분인데, 자, 이 46절에서 55절의 마리아의 찬가를 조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먼저 말씀드린 것은 이 46절에서 55절까지의 마리아의 찬가, 마리아의 찬미는 모두 다 그의 창작품이 아니고요.
구약 성경을 마리아가 그대로 인용을 해서 이 찬가를 조합했다고 하는 것을 먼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고 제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부분인데요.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사무엘상 2장 1, 2절 그리고 시편 34편 2절에서 3절에서 인용한 부분인데요. 자, 여기 사무엘상 2장에 가면 누가 나올까요? 사무엘을 잉태한 한나가 나옵니다. 그래서 마리아의 찬가를 이 한나의 찬가와 찬미와 이렇게 비교하면서 신학자들이 보기도 하는데요. 이 첫 번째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면은 사무엘상과 시편 34편에서 인용한 부분을 인용을 했고요. 두 번째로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시편 24편, 시편 25편, 35편, 그리고 이사야 12장, 미가서 7장, 하박국 3장 이렇게 여러 구약에 나와 있는 부분인데 이 부분인 내 마음이 내 구주를 기뻐하면 이 부분을 마리아가 인용을 해서 찬가에다 담고 있고요. 세 번째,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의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이 부분도 역시 시편 138편 6절에 나와 있는 부분을 마리아가 인용을 합니다. 자, 네 번째 부분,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시편 24편 스바냐 3장 있는 내용입니다. 다섯 번째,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시편 103편 17절에서 인용한 부분입니다. 여섯 번째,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시편 98편에 있고요. 118편에 있는 내용을 또 마리아가 이렇게 응용을 해서 인용을 해서 예수님이 앞으로 어떤 사역을 감당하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찬미에다가 찬가에다가 이런 부분은 더 정확하게 말하면 예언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예언은 물론 점치듯이 하는 게 아닙니다. 말씀의 자 예언입니다. 그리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참 놀라운 말씀이죠. 예수님이 이렇게 하실 거라는 겁니다. 시편 2편, 사무엘상 2장 8절의 내용입니다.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시편 107편 9절을 인용을 하고 있고요. 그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이 부분은 시편 41편 8절에서 10절을 인용을 합니다. 마지막 부분인데요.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이 부분은 아브라함 이야기가 나오니까 어디서 가져오겠어요? 창세기죠. 창세기 17장 9절, 그리고 시편 132편 11절, 이사야 41장 8절에서 9절에서의 이미 기록된 구약의 성경을 그대로 마리아가 인용을 해서 참으로 아름다운 찬미요, 또 예수님이 앞으로 어떤 사명을 감당하게 될 것인가에 대한 예언적 성격을 담고 있는 내용을 마리아가 찬미 형식으로, 찬가 형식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자, 이 마리아의 찬가는 너무 중요하지만 또 시간상 제약을 받아 이 새벽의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하면 다 드릴 수 없어서 이 내용의 전체를 가지고 특징을 몇 가지 말씀드리고, 그 특징 중에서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적용하도록 하시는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 그대로 살도록 하시고, 또 어떤 부분은 돌이켜 회개하여 고치도록 하시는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를 우리가 받았으면 좋겠는데요. 이 마리아 찬가에서 주목할 것은 마리아가 천사 가브리엘로부터 수태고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전과 달리 지금도 자기 자신은 평범한 여인이다, 보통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제가 그대로 유지를 해요. 자기는 존귀한 사람이 아니다. 자기를 존귀한 존재로 여기지 않습니다. 물론 자존감이 낮으면 안 되겠지만요. 그 자존감이 지나쳐서 자만심이나 이렇게 가면 안 되지 않아요? 그래서 마리아가 자기를 그 이전이나 예수님이 자신 안에 잉태되었다고 하는 사실을 가브리엘 천사로부터 받았던 이후나 자기 자신을 별반 다른 사람과 다를 바 없는 평범한 여인으로 제가 그렇게 규정을 합니다. 더 나아가서 구원받을 죄인으로 자기를 규정을 해요. 예수님을 잉태했지만 이건 마리아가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 사역을 감당하는 기간 동안에도 계속 이어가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마리아를 성모 마리아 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거룩한 예수님의 어머니니까요. 근데 마리아가 무죄하다 할지 이렇게 나가는 것은 마리아의 본심을 오히려 손상시키는 것이라고 봐요.
마리아가 자기 자신을 예수님을 잉태하여 예수님을 자기의 태중에서 키워가고 하나님 나라 사역을 하는 가운데 예수님을 뒤따라다니는 가운데서도 자기 자신을 은혜 받을 여인으로, 특별히 죄에서 구원받을 여인으로 그렇게 자기를 규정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 기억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는 마리아의 찬가가 10부분으로 나눠지는데 이 부분이 다 자기의 창작이 아니고 모두 다 구약에서 인용을 해서 이 찬가를 제가 올리고 있다고 하는 것. 이걸 통해서 우리가 두 번째로 깨닫고 도전받아야 되는 것은 뭐예요? 구약 성경에 마리아가 매우 정통했다고 하는 겁니다. 성도는요, 그 특징 중에 하나가 뭐여야 되냐 하면 성경에 정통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성경대로 아는 거예요. 새해 여러분, 특별히 성경을 가까이 하시고 성경을 많이 읽으시길 바랍니다. 요즘 우리 손에 와 있는 이 핸드폰에 얼마나 좋은 것들을 가져올 수 있는지 몰라요. 성경을 3개월 만에 한번 통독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어플을 비롯해서요, 굉장히 많은 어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검색하셔서 또 무료입니다. 그래서 다운받으시고요. 눈이 침침해서 못 읽는다, 이런 건 다 핑계입니다. 이제는 우리 앞에 핑계할 수 없을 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는 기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요, 예배도 이제는 다 실시간으로 이렇게 영상으로 뿐만 아니라 이것이 돈을 주지 않고도 유튜브를 비롯해서 곳곳에서 다 저들 스스로가 녹화를 해주고요, 언제든지 틀 수 있게끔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특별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0년도는 성경을 가까이 하시고요, 우리 영암교회 모든 성도들은 성경에 정통하는 축복을 받기를 원하고, 또 시간이 있다면 성경을 또 필사도 하시고 여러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어떤 경우든지 간에 그 말씀에서 해답을 찾고 또 그 말씀에서 지침을 받고요, 그 말씀에서 하루를, 한 달을, 1년을, 남은 여생을 복되게 살아갈 수 있는 그와 같은 경전으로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그 자체, 객관적인 말씀을 로고스라고 하고요. 그 말씀이 이렇게 마리아처럼 내게로 온 말씀으로 받으면 레마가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레마로 꼭 주어지는 축복이 있기를 바라고요.
무엇보다도 마리아는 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또 성경이 예언하고 있는 그와 같은 모든 기록된 성경이 자신의 복중에 있는 이 아기를 통해서, 즉 메시아를 통해서 성취되기를 원하는 간절한 소망과 희망을 갖고 있다고 하는 것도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립니다. 2021년 백신이 접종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일반인들이 접종을 맞기까지는 아무리 빨라도 올 가을 초입에 가야 된다고 하는 우리가 뉴스를 듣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과정들이 잘 이루어지기를 바라고요. 그래서 조금 힘들지만 불편하지만 내년 하반기 가면 지금보다는 좀 자유롭겠구나. 그 희망을 우리가 가지고 가야 될 것이고요. 소망을 가지고 가야 됩니다. 기대를 가지고 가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좀 더 어려움들을 기쁨으로 극복하고요. 적극적으로 극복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서 최고의 희망은, 최고의 기대는 뭐예요? 메시아입니다. 메시아가 이미 오셨고, 오셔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셨고, 그분이 하나님 나라를 주고 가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잘 이루어가기를 원하고요. 우리의 종국의 희망은, 종국의 기대는 그 메시아께서 다시 재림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말세신앙이 아닌 이 종말신앙은요, 우리에게 가장 마지막 소망이고 희망입니다. 기대입니다. 이 기대와 희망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면요, 세상을 오히려 더 소극적으로 살지 않고 적극적으로 살게 되고요. 일을 뒤로 미루지 않고요. 그때그때 이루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메시아 소망, 메시아 대망도 여러분 안에 넘쳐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각 가정에서 성도들이 제단을 쌓고 기도회를 이렇게 함께 올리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우리는 그저 평범한 한 사람에 불과합니다. 이것이 복임을 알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가 구원이 필요한 죄인인 것을 한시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구원받았으나 죄인인 것을 기억하면서 겸손하게 세상을 살아가게 하시고, 은혜 앞에 늘 무릎을 꿇고 엎드리는 저희들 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마리아가 구약 성경에 정통했던 것처럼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에 대하여 우리가 무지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새해에는 말씀을 더욱 가까이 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더욱 많이 먹고 마시고 내 안에 채움으로 말씀이 로고스로만 객관적으로 있지 않게 하시고 그 말씀이 내게 삶의 상황 상황에서 반드시 레마가 되는 축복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나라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희망이 열리게 하여 주시고 소망이 열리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안에 재림신앙, 장차 오실 메시아에 대한 기대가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어떤 어려움도 극복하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샬롬, 샬롬, 샬롬. 오늘 하루도 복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매일 기도문은 여러분 주기도문 끝나신 이후에 가정에서 해주시길 바라고요. 그 이후에 오늘 여러분들이 감당해야 될 기도의 분량도 꼭 감당하시고 하루를 복되게 시작하시길 바라고요. 구역에서 아직 주보를 가져가지 못한 구역이 있다면, 아마 여러분에게 아직 주보가 전달이 안 됐다면 우리 구역장이 못 보셨든지 아직 움직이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면 전화하셔서 꼭 주보 가져가시고 내일 주일 11시입니다. 8시 1분은 없습니다. 11시에 모두 다 가정에서, 또 저는 주의 성전인 목양실 이곳에서 예배 중에 만나겠고요. 또 우리는 물론 내일 새벽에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